청송군이 지난 이십이일 클린&안심 청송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. 청송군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됨에 따라 지난 십오일부터 매주 금요일을 클린&안심 청송 방역 대청소의 날로 지정해 운영하고 있으며, 이번 캠페인은 그 일환으로 추진됩니다. 이날 행사에는 청송군의 공무원, 각급 기관단체 및 회원, 지역 주민이 다 함께 참여해 클린 청송, 안심 청송, 카드 섹션의 캠페인을 펼치며 누구나 안심하고 방문할 수 있는 청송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의사를 대외로 표명했습니다. 또한 청송군은 사전행사로 지난 이월부터 지역 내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다중이용시설 및 거리 방역 봉사에 헌신한 청송군의 새마을회, 바르게 살기 운동 청송군 협의회, 청송군 자율방재단에 대한 감사패를 전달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. 한편 윤경희 청송군수 및 각급 기관단체장들은 방역활동을 비롯해 주왕산 관광지 내 쓰레기 수거에 참여하며 청정 산소카페 청송군의 이미지 확산에 힘을 보탰습니다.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